예, 안녕하십니까. 마음공부 심경부주 이야기 5부가 시작되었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목은 이색 선생님 집안 이야기입니다. 목은 이색 선생님은 1328년에 태어나 1396년에 돌아가신 고려말 조선초의 유학자이자 문신이었습니다. 사실 사전적 설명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한국 유학, 동양 철학의 큰 어른이었습니다. 정몽주, 정도전, 권근, 길재 등 기라성 같은 학자들의 스승이었습니다. 보통 고려말 조선초를 다른 사극에 보면 정몽주는 고려 왕조를 이제 지켜야 된다는 쪽이고, 정도전은 새 고려를 무너뜨리고 새 왕조 조선을 건국해야 된다는 의견이었는데 결국은 정도전이 승리하게 됩니다. 또한 원나라의 과거에 급제한 인물이기도 하였습니다. 목은 이색 선생님이요. 국제적인 인재였죠. 사실 저는 목은 선생님의 철학이나 역사적 의미를 논하기에는 역량이 부족합니다. 다만 목은 선생님 집안에 전수되어 온 가정교육법을 알려드릴까 합니다. 정말 이거 귀한 자료입니다. 일단 먼저 내 중심이 반듯해야 합니다. 소신이 흔들리지 말고 심지 굳게 살라고 강조하십니다. 그리고 말 많지 않으시고 그 목은 선생 집안의 어르신께서 말이 많지 않으시고 말수도 느리고 고개를 들고 허리 꼿꼿이 세우라고 강조하십니다. 그리고 밥은 싱겁게 먹고 밥 먹을 때 딴짓 안 하는 것입니다. 별로 그렇게 크게 대단한 이론이나 그런 논리는 아니지만 이것을 몸으로 또 습관으로 실천해야 합니다. 예, 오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짧지만 굵은 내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